안녕하세요. 논리 최인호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아직도 헷갈리세요 라는 시리즈의 첫 번째 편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문법에서 헷갈리는 것들을 국문학 전공자로서 쉽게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수능 문법의 본질은 암기된 내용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주어진 조건이나 문장상에서 달라지는 문법적인 요소들을 또는 구조들을 찾아서 동일한 구조와 상황에 있는 단어나 문장들을 찾아내는 그 능력을 묻는 게 바로 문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문법을 암기해서 정답을 찾는데 힘들었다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definition을 이해한 다음에 그것들을 논리적으로 응용하는 방법들로 공부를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편은 어미, 어미의 두 가지 사항 헷갈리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밥을 먹는다와 먹는 밥이 있을 때 각각의 눈이라는 것은 똑같은데 이것의 품사의 이름이 다르다는 것이죠. 자, 일단은 먹는다라는 건 품사가 동사죠. 여기도 먹다라는 먹는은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동사라는 것은 용언으로서 어간과 어미로 활용된다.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가 나오면 기본형 어간 플러스 다라고 만든 다음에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순서다. 이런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definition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기본형은 바로 먹다가 되거든요. 그럼 먹다가 기본형이면 먹이 어간이 되고 나머지 는 다는 어미가 되겠죠. 여기도 먹이 어간이 되고 나머지 느는 어미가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이제 핵심은 이 똑같은 눈의 어미가 이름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 이름을 암기가 아닌 스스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이제 소개하겠다는 겁니다. 자, 먼저 는다의 는을 보면 여기에서의 다는 제일 끝에 왔기 때문에 우리가 어, 말, 어미라고 하죠. 어미인데 제일 단어의 끝에 오는 애. 그러면 는은 바로 뭡니까? 그 앞에 왔다. 그래서 한자로 앞설 선자를 써서 선어말어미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바로 뭐냐면 앞에 온다고 해서 무조건 선어말어미가 아니라는 거죠. 요런 것들은 우리가 살짝 암기해두면 좋습니다. 우리가 선어말어미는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만약에 주체 높임을 나타내거나 또는 요 시제를 나타내는 의미가 있을 때만 앞에 왔을 때 선어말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다가오고 앞에 또 다른 어떤 어미가 왔는데 이들이 주체나 시제가 아니라면 그들은 묶어서 하나의 어말어미가 돼야 되는 거예요. 분리를 하는 순간은 어말이 되면 앞에 오는 건 선자를 무조건 붙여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주체나 시제가 아니라면 선을 붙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는의 이름은 선어말 어미입니다. 근데 지금 밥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라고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명칭을 만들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럼 똑같은 먹는 밥을 보겠습니다. 역시 먹다가 기본형 다 어미죠. 는 어미인데 얘가 제일 끝에 왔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제일 끝에 왔다. 어미 중에서 어말, 어, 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왜 선어말이 안 되나요? 선이 되려면 뒤에 뭐가 있어야 되죠. 어말 앞에 왔단데 뒤에 어말이 없죠. 그러니 얘는 선어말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이때 먹는 밥에서 밥을 보면 얘는 명사라는 것 정도는 알 겁니다. 그러면 명사 앞에 기본적으로 먹다라는 이 동사가 올 수 없거든요. 그런데 동사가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명사 앞에는 뭐가 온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관형사가 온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명사 앞에 올 수 없는 동사가 와버렸으면 이 먹는 관형사처럼 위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말어미 이름을 관형사처럼 만들어주는 전성어미가 되는 겁니다. 관형사 전성어미라는 말은 관형사처럼 성질을 전환시켜주는 어미다 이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명사 앞에 동사나 형용사가 온다면 그때 어말어미는 구십구 퍼센트 관형사형 전성어미겠구나 라고 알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쯤에서 우리가 많이 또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은 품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문장 성분하고 헷갈리면 안 되죠. 문장 성분이라고 부르면 주어, 목적어, 서술어, 관형어, 부사어 이런 식으로 뒤에 어자로 끝나야 되고 품사는 관형사, 동사, 형용사, 사로 끝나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먹는다는 문장 성분이 서술어가 되겠죠. 주어는 이제 생략된 겁니다. 그러면 먹는의 문장 성분은 뭘까요? 얘는 분명히 품사는 동사입니다. 문장 성분 어로 끝나야 되겠죠? 관형어가 되는 거죠. 얘는 동사이면서 문장 성분은 관형어. 관형어라는 건 문장 성분은 뒤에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문장 성분을 관형어라고 하죠. 얘는 문장에서 이 주어의 행위나 상태를 나타낼 때를 서술어라고 하는 거죠. 품사는 동사, 문장 성분은 서술어. 이제 구분됐겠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똑같은 는인데 앞뒤 상황에 따라서 어미의 이름이 달라지고 이 어미의 이름을 스스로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